여러분, 과학의 역사에는요, 가끔 정말 어이없는 사고 하나가 위대한 발견의 문을 활짝 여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따라가 볼 이야기는 바로 한 물리학자의 실험 장비가 폭발하면서 시작됐는데요. 고압 물리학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노벨상까지 거머쥔 퍼시 브리지먼의 아주 놀라운 여정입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물질을 아주 아주 강하게 정말 한계까지 쥐어짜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건 수백 년 동안 수많은 과학자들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십칠 세기부터 정말 많은 과학자들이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고 매달렸는데요. 하지만 다들 똑같은 한계, 똑같은 벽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 벽이 뭐였냐면요. 바로 제곱센티미터당 삼천 킬로그램. 이 어마어마한 압력의 벽이었던 거죠. 물론 이 벽이 하루아침에 나타난 건 아니에요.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십칠 세기부터 시도가 있었고요. 천팔백육십일 년에는 앤드류스가 기체의 임계 현상이라는 걸 발견하고 천팔백구십 년대가 되면 프랑스 물리학자 아마가가 당대 기술로는 정말 정점을 찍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의 업적 이후로 수십 년 동안 정말 아무런 발전이 없었던 거예요. 아무도 그 기록을 못 깬 거죠. 네, 바로 이 숫자, 제곱센티미터당 삼천 킬로그램. 이게 당시 물리학계에선 정말 넘을 수 없는 벽, 넘사벽이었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게 뭔지 아세요? 이게 힘이 모자라서 못한 게 아니었어요. 문제는 딱 하나, 바로 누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어마어마한 압력을 만들어내도 그걸 가둬둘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압력이라는 게 아주 작은 틈만 있어도 어떻게든 비집고 새어나가잖아요. 자, 이렇게 꽉 막혀있던 상황에서 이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퍼시 브리지맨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 정말 어이없는 사고 하나였습니다. 사실 브리지먼이 처음부터 뭐 내가 고압 물리학의 최고가 되겠다 이런 거창한 목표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원래는 압력을 가했을 때 빛이 어떻게 변하는지 뭐 그런 광학 현상을 연구하던 평범한 연구자였습니다. 브리지먼 본인도 그렇게 말했어요. 자기가 이 분야에 뛰어든 건 정말 단순한 우연 덕분이었다고요. 그런데 바로 그 우연 하나가 그의 인생을 통째로 바꿨고 더 나아가서 과학의 역사까지 바꿔놓게 됩니다. 바로 이거예요. 실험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장비가 압력을 못 견디고 뻥 하고 터져버린 겁니다. 당연히 실험은 중단됐고 뭐 완전 망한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좌절의 순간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장비가 박살이 나니까 브리지먼은 어쩔 수 없이 압력이라는 문제 자체를 처음부터 다시 고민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과정에서 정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브리지먼의 아이디어는요, 진짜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싶을 정도로 우아하고 역설적이에요. 뭐냐면 압력이 밖으로 새어나가려고 하는 바로 그 힘, 그 힘을 거꾸로 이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세지면 세질수록 밀봉하는 장치가 오히려 더 꽉 조여지게 만든 거죠. 완벽하게요. 말 그대로 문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유레카의 순간이었던 거죠. 생각의 전환인 거예요. 그전까지 모두가 어떻게 하면 저 힘을 막을 수 있을까 고민할 때 브리지먼은 저 힘이 스스로를 막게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한 거죠. 이렇게 해서 누출이라는 고질적인 문제가 그냥 원천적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근데 브리지먼의 위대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누출 문제 하나를 해결한 게 아니라 이 분야의 질문 자체를 바꿔버렸어요. 그전까지의 고민이 어떻게 하면 안 새게 막을까 였다면 이제 과학자들의 고민은 와, 이 엄청난 압력을 어떤 강철이 버틸 수 있지? 로 바뀐 겁니다. 문제 레벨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자, 누출이라는 발목을 잡던 족쇄가 풀렸습니다. 이제 과학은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미지의 영역으로 정말 폭발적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해요. 결과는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수십 년 동안 꼼짝도 안 하던 삼천이라는 숫자가 단숨에 이만 그리고 십만까지 그냥 뚫고 올라가 버린 거예요. 이건 뭐 이전과는 아예 비교가 안 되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물리학이 시작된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브리지먼은 심지어 아주 특수한 상황에서는 무려 제곱센티미터당 사십만 킬로그램. 와, 이건 상상하기도 힘든 압력이잖아요? 이런 압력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이전의 모든 기록들을 그냥 아득히 뛰어넘어 버린 거죠. 물론 이런 어마어마한 압력은 그냥 우리가 이만큼 할 수 있다 자랑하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인류가 지금껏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물질의 새로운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었다는 뜻이었죠. 이 새로운 도구로 뭘 봤냐면요. 정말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아는 그 얼음 말고 성질이 완전히 다른 새로운 얼음이 무려 일곱 가지나 발견됐고요. 흑린이라고 불리는 아주 안정적인 물질을 포함해서 인이라는 원소의 새로운 모습도 두 가지나 찾아냈어요. 심지어 어떤 물질들은요, 이 엄청난 압력에 짓물리다 못해 자기 원래의 규칙적인 구조를 다 잃어버리고 마치 액체처럼 뒤죽박죽인 상태로 변해버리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브리지먼이 열어젖힌 이 새로운 세계는 과학계에 과연 어떤 의미를 남겼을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브리지먼의 진짜 위대한 점은요, 단순히 새로운 얼음이나 새로운 인을 발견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과학자들 손에 고압이라는 전에는 없던 새로운 도구를 쥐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도구 덕분에 이제 다른 수많은 과학자들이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게 된 거죠. 길을 열어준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 년 노벨위원회도 그의 공로를 인정합니다. 고압 물리학 분야의 탁월한 선구자, 그냥 기술 하나 잘 만든 사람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분야 하나를 만들어낸 개척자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겁니다. 브리지먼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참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보세요. 단 하나의 도구가 과학의 판도를 이렇게나 바꿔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다음 과학혁명을 가져올 아직 우리가 모르는 그 도구는 과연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 발견도 브리지먼처럼 정말 생각지도 못한 우연한 사고에서 시작될지도 모를 일이죠.